싸움하지 말고 짭조 때려. 빡빡 때려봐. 손 나와. 들어가. 나와. 받아야지 뺐으면. 홍진호 손 나와. 짭조 짭조 짭. 때려. 그렇지. 줘야 돼 줘야 돼. 더 깊이 들어가. 빨리 들어가. 세계 타이틀 매치 아니야? 공격해. 무슨 탐색전하고 들어가. 탐색전하고 씨. 때려. 세계 타이틀 매치에 들어가. 자, 다발성 공격. 적극적인 사람이 이기는 거야. 기술이 필요 없다. 그건 나중 얘기고 지금 그냥 해. 들어가. 짭조 짭조. 홍준호 공부 좀 했네 인터넷으로. <laughs> 손 나와. 들어가. 몸에 속 터지는 거. 공격해봐. 그렇지. 들어가야 돼. 완투 날려. 거리 되면. 아, 깊이 날려야지 이놈아. 완투 좋았는데. 어, 좋아. 상체 움직임 좋다. 그렇지. 라이트 꽂아봐. 꽂아야지. 라이트 꽂아야지 이놈아. 아저씨. 그렇지. 같이 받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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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턱주가리 당기고 같이 날려. 들어가. 들어가. 기다리지 마. 선빵이 반을 먹고 들어간다. 그렇지. 라이트 좋잖아. 빡빡 뻗어. 들어가. 기다리지 말고 김찬민 기다리지 마. 왜 기다리나? 기다리지 마. 받아. 들어가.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걸렸잖아. 걸렸잖아. 계속. 왜 맞히고 멈춰있어. 때려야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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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또 때리고 멈추네.